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애터미 사업을 하면요, 이런 일도 있어요. 어떤 일이 있냐면요, 어, 제가 중국, 이게 소개 소개 받다가 우리 애터미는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무한 단계로 내려가죠. 그래서 소개 소개 받다가 중국, 이제 중국 사람들로 상대로 해서 마사지 학원이 있어요. 이제 소개를 받다가 제가 애터미 비전을 알려줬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제가 거기 애터미를 가입, 그 원장님을 가입을 시켜드리고, 그리고 제가 거기 마사지 학원생들은 이 마루타, 이게 마사지를 이렇게 받아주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서로 서로 자기네들끼리 하긴 하는데, 제가 이제 회원이고 원장님한테 제가 그랬죠. 원장님, 여기 제가 와서 이렇게 중국 분들 앞으로 미래에 이제 중국 시장이 열리니까 요 비자가 F 비자분들은 가입이 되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원장님은 제가 여기 오게끔만 해주세요. 그랬더니 아, 오라는 거예요. 와서 마사지 받으래. 그거 얼마나 좋아요. 제가 마사지 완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거기가 학원이다 보니까, 그리고 다 중국어로만 얘기를 해요, 자기네들끼리. 그래서 제가 막, 아, 어떻게 하지? 막 그때는 그 우리 원장님도 한국말을 하긴 하는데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걸 잘 못 알아들으셔. 그래갖고 전달이 잘 안 되니까 제가 막 그 에라 모르겠다. 그때는 막 모르니까 그 사이에서 그냥 학원생들이 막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거기서 제가 막 애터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겉으로는 웃었지만 뒤에서는 아마 욕을 했을 거야. 그래서 원장님이 저한테 따로 이렇게 나오게 거기 끝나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내가 어, 죄송해요. 너무 열정이 생겨가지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도 그 원장님이 막 웃으면서 저를 이쁘게 봐주셨어요. 그래서 꾸준히 또 이제 후속을 하다가 이제 저희 팀장님이 계속 후속 관리를 하다가 되게 오랜만에 또 제가 너, 너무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이제 또 찾아뵀죠. 근데 이분이 이제 저희랑 이제 소통이 이제 좀 커뮤니 시간이 좀 흐르다 보니까 이제 소통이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딱딱딱 찝어주면 제가 이제 말하기로 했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제가 이렇게 마사지를 탁 받는데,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마사지를 받으면서 그 학원생한테 계속 제가 설명을 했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우, 마사지 편하게 받고 싶은데 이게 일적으로 간 거라서 그걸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서로 소통이 되니까 원장님이랑 저랑 소통이 딱 되니까 딱 누워서 받고 원장님이 싹 이렇게 본 다음에 학원생을 본인이 너무 잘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잘할 사람을 탁 얘기하면서 애터미 얘기를 먼저 딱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괜찮다, 그리고 또 영주권이다 그럴 때는 지한씨 이제 설명해, 딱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이제 마사지를 다 받고 따다다다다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막 거기 학원생으로 해서 중국에서 이렇게 매출도 이제 그 중국 분들로 가입이 돼가지고 조선교포분들은 가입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매출로 그 물건 쓰시는 분, 그리고 또 세미나를 또 알아보려고 오겠다는 분. 그래서 저는 진짜 중국에 인맥이 하나도 없었는데 소개 소개 받다가 인맥이 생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에 씨가 되는 게 있어요. 저는 항상 뭐라 그랬냐면 좌측은 인도네시아, 우측은 중국 맨날 그랬더니 진짜 중국 사람이 좌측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안 되겠다. 이게 앞으로 미래에는 중국이 정말 큰 시장인데 좌측에도 내가 중국을, 중국 사람을 컨택해야겠다. 그러면서 막 찾다가 이제 그 팀장님의 소개 소개로 중국 학원을 이제 연결이 된 거잖아요. 근데 얼마나 좋아요. 진짜 이제는 그 원장님이랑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잘 되고 그 원장님이 소개해주신 학원생의 이제 두 분이 이제 여러 명을 이제 소개를 해줬는데 딱 두 분이, 한 분은 물건을 앱솔루트가 딱 들어갔고 한 분은 세미나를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제는 이제 원장님도 비전을 알아가시면서 이제 조금씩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재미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맨날 저한테 중국 언제 열려고요? 자기 나 인맥 많아요. 뭐 맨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미래에 이제 중국 시장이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인맥이 많다고 막 얘기하시면서 제가 이렇게 딱 이제는 마사지를 딱 받고 있을 때 알아서 얘기를 딱 해주니까, 아, 제가 팀장님한테 그랬어요. 이모, 여기를 자주 오자고. 이제 원장님이랑 이제 소통이 잘 되는데 이제는 원장님이 방향을 아시기 때문에 자주 가가지고 이렇게 딱 하다 보면 거기 이제 학원생이 세미나를 타서 이 비전을 알아다 보-, 알면 위에 달렸잖아요. 그럼 원장님이 하지 말라 그래도 재밌어서 하시거든. 그래서 우리는요, 칼 자루! 자, 이 사람만 잡고 있으면 이 원장님이 소개를 해준다고 요 사람만 물고 늘어지면 이 원장님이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원장님 밑에 누군가를 찾아줘야지 요 원장님이 재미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이 원장님이 처음에는 저를 처음 만났을 때는 아, 저 애터미 세미나 가지 말라고 하세요. 저 관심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그냥, 그냥 소개만 해줄게요. 막 그랬어요. 항상 관심이 없다 그러셨어. 그리고 저한테 뭐 이렇게 하, 하라고 하지 마세요 그랬는데 항상 마지막에는 제 밑에다 달아주세요. <laughs> 그거를 항상 그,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관심이 있다는 건 저는 알고 파악을 하고, 알겠어요. 제가 세미나 가란 소리 절대 안 할게요, 원장님. 그러면서 이제 계속 꾸준히 후속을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또 다른 파트너분들이 있어서 이제 팀장님이 계속 후조, 후속을 하시다가 제가 이제 또 시간을 그쪽으로 이제 또 내면서 이제 스케줄을 잡았는데 계속 그 원장님이 이제 제 소식을 물어봤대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또 만났잖아요. 근데 오랜만에 뵀는데 어 되게 소통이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파트너분도 후속을 같이 잘했고, 애터미는요, 나 혼자의 사업이 아니라 진짜 제심합력으로 서로서로 제가 이쪽이 바쁠 때는 또 팀장님이 해주실 수도 있고, 이게 같이 팀워크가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만약에 저만 거기를 갔다가 연락이 뚝 끊겼으면 아예 그냥 잊혀질 수도 있죠. 그리고 관심이 없을 수도 있었는데 저희 팀장님이 또 계속 후속 관리를 해주셨고, 그래서 제가 또 다시 붙었고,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원장님과 저희와 소통이 잘 되니까 이제는 마사지도 편하게 공짜로. <laughs> 공짜. 오늘 아, 제가 장거리 막 해가지고 이게 눈알이 막 아, 이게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했더니 저한테 해줬던 학생이 세미나 오신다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애터미를 하면요 이런 일도 있어요. 제가 워낙 마사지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막 그런 사람들을 찾다 보니까 또 그렇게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터미는요, 와, 알면 알수록 너무 대단한 회사고 너무 재밌는 회사예요. 그리고 야, 일단 공짜로 <laughs> 받으니까, 그리고 이 학생들이 마사지를 해주니까요 얼마나 그 열정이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하니까 세게 하거든요. 저는 되게 어, 세게 받는 편이에요. 막. 그래서 제가 그랬죠. 나는 마사지를 받는 경력이 십 년이 넘다. 십 년이 넘도록 받았다. 막 그래서 내가 이거 잘 갈, 이 받으면서 알려줄게요. 그랬더니 삼 일 된 학생이 이렇게 하는데 막 이렇게 살살 하더라고요. 에이, 살살 하면 안 시원해. 막 이러면서 <laughs> 얘기하면서 또 친해지고, 그러면서 또 원장님도 좋아하시고 하면서 이 신뢰가 이제 시간이 쌓이면서 되다 보니까 이제 좀 소통도 되고, 이제는 이분이 찍새 역할, 딱새 역할 요것도 잘 맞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애터미는요, 좀 시간이, 이 신뢰의 기간이 좀 필요해요. 서로 모르는 사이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저랑도 소통이 있었고, 점, 처, 저도 처음에는 그 열정 때문에 실수를 했잖아요. 그 학원에서 제가 그 학원생들도 돈 주고 거기를 배우러 온 건데, 제가 거기서 이렇게 애터미에 어? 막 열정만 막 제가 막 배우고 있는 데에서 제가 막 애터미 막 얘기하고 있는 거는 좀 민폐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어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수해가지고 원장님한테 어 죄송해요 원장님, 잘할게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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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더니 알았어요. 그래서 그럼 원장님이 찍어주세요. 그럼 내가 그거만 탁탁 얘기할게요. 그랬더니 이제는 탁 소통이 맞으니까 손뼉이 짝 맞았잖아요. 그래서 중국만 들어가면 자기 인맥 많다고 그러시니까 와, 기대가 너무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임페리얼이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요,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마사지 돈 내고 받으려면 쉽지 않은데, 근데 제가 장거리를 하고 말을 많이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여기가 항상 뭉치고 막 머리 아프고 피로했는데, 아유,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우리 여러분들 애터미는요, 인맥이 없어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왜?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 소개 인맥이 없어도 인맥이 많다고 이렇게 나 인맥 많아요, 나 인맥 많아요, 그리고 나 잘 팔아요, 잘 팔아요, 막 이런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못해도 누군가가 잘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열정 그리고 끈기만 있으시면 모두 성공하니까요. 모두 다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마사지를 받아가지고 좋아졌어요. <laughs>